아 근데 이게 진짜 억울한 게 막상 육아를 한 저희 엄마는 너 같은 애가 없었다.
<laughs> 네네.
너 키우기 제일 쉬웠다.
어. 어.
모두가 부러워했다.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
어. 네네네.
근데 정작 저를 키워보지도 않은 언니들이 저를 육아 난이도 상이라고 맨날 얘기를 해가지고 너무 억울한 상황입니다.
<laughs> 그러니까. 어, 너무 억울한, 억울한 상황이 있고 이에 대해서 언니들의 좀 반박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일단 키 쪽이
음, 그냥 키 쪽이에요.
어.
<laughs>
일단 뭐
네.
키 쪽이 맞는 것 같아요.
예를 들자면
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.
어.
아침마다 깨워주고.
어.
네. 아침마다 깨우는 게 왜 금쪽이야?
어, 혹시
아, 아, 알람을 못 들어요.
<laughs>
알람을 못
네.
아, 그건 맞아.
들어.
아, 근데 그거 유전이에요.
알람 못 듣구나.
우리 엄마도 못 들어.
아,
어.
그래서 저희 엄마한테는 제가 육아 난이도 상이 아니었을지도. 왜냐면 엄마도 못 들어서 쌤쌤이니까.
쌤쌤이니까.
<laughs>
아,
엄마는 알람 못 듣는 걸 이해하니까.
네.
아,
아, 그런 이유가.
<laughs>
어, 참
그렇구나.
음.
공교롭습니다. 그 우리 <laughs> 키아 양과 나머지 네 멤버의 어, 생각이 아예 다른 것 같아서 이 의견은 점차 좁혀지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
음. <laughs>
네.
활동하면서 좀 점점 좁혀지면 좋겠고.